처음에는 로봇을 몰랐는데 요식업에 처음 뛰어들다 보니까 회사에서 권유로 하면 좋겠다 해서 설치를 했는데 한 일주일 정도 운영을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로봇이 편한 점을 좀 알게 되었고, 이 건물에 학원가도 있고 병원도 있고 하다 보니까 어린 학생들이 굉장히 희한해 하더라고요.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러니까 95% 정도는 기계가 한다고 보고 나머지 5%는 이제 저희가 직접 하죠. 최대 장점은 자담 본사의 레시피 그대로 초보들도 쉽게 닭을 맛있게 튀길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본사에서 경험해 본 그 치킨 만드는 방법하고 여기 와서 이제 로봇을 설치해 놓고 만드는 방법을 비교했을 때 본사에서는 아무래도 손으로 하다 보니까 실수가 좀 있잖아요. 근데 로봇으로 하다 보니까 계량이나 이런 것만 정확하게 반죽기에 넣어주고 브랜딩해서 바스켓에 담아서 놓으면 로봇이 알아서 다 가져가고 정확한 시간에 딱 나오니까 치킨 자체가 고소하고 맛이 확실히 좀 더 틀린 것 같더라고요. AI 로봇이 장점이 종류별로 튀기는 시간을 다 입력을 해놓고 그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알아서 튀겨줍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튀김기나 조리력, 메뉴 이런 걸 다 바꿀 수 있는데 60개가 되면 자동으로 기름을 갈라고 여기서 문자가 뜹니다. 뼈치킨이 들어갈 때는 뼈치킨이 들어갑니다. 순살치킨이 들어가면 순살치킨이 들어갑니다 라고 멘트를 해줍니다. 그래서 실수가 좀 적을 수가 있습니다.